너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에 솔직하게 대답해라.
뭐 내가 거짓말하는 사람도 아니고. 말해?
너 요즘에 호빠 다니지?
그게 뭐야?
그게 뭐야? 야, 그러면 너 이거는 어떻게 설명할 건데?
뭐 이번 달에 좀 많이 좀 나왔네?
삼천만 원? 야, 너 롤렉스도 샀더라. 남편은 애플워치 차고 댕기는데. 어?
아니, 나는 또 나가서 품위 유지비가 또 들어가니까. 그래서 그런 거지.
호빠 안 갔다고?
호빠가 나 뭔지도 몰라. 뭔 자꾸 호빠 얘기를 하는 거야.
와, 씨, 진짜 어이없구나. 야, 이건 뭔데?
이, 이, 이거 누가 조, 조작했나 봐. 어? 아니, 난, 난, 난 아니야, 이거.
야, 증거가 있는데도 잡아뗀다고?
에이아이로 한 건가 보다. 그치?
남편은 진짜 족빠지게 고생하는데 너는 나가서 이 하고 있다 이거지? 야, 이 새끼 어딨어?
몰라, 내가 어떻게 알아.
이 새끼 어딨냐고!
아니, 내가 어떻게 알아, 여보. 왜 자꾸 나한테 소리를 질러?
끝까지 이런다 이거지? 야, 너 따라와. 오늘 이 새끼 죽여버리려니까.
왜? 아니, 뭔 소리야, 자꾸!
따라와! 따라와!